배열, 배열은 동일한 데이터형에 대한 동일한 비슷한 처리를 하기 위해 사용하는 건데요. 데이터형이 있고 식별자, 그 다음에 데이터형의 연속된 사이즈를 이런 식으로 첨자로 주면 배열을 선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배열도 마찬가지로 선언과 동시에 초기화할 때는 이렇게 괄호를 열어주시고요. 열고 닫고 컴마로 분리해서 배열에 있는 모든 값들을 이렇게 표시를 해주셔야 돼요. 또는 영, 콤마, brace 하고 세미콜론 찍으면 다 영으로 초기화돼요. 나머지는. 생략이죠. 생략 어떻게 보면. 뭐 이런 식으로 배열을 선언하고 초기화된다라는 거를 말씀드리고요. 배열의 사용 예입니다. Integer a라는 배열 사이즈 열 개짜리를 만든 거예요. 초기값은 이렇게 하고 그러면 얘를 동시에 이렇게 컨트롤 할 수 있는 거죠. 루프를 통해서 이렇게 하나의 값을 처리할 수 있는 처리를 가능해집니다. 아까 문자열은 캐릭터 배열로 표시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이렇게 캐릭터 배열에 문자열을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.